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시기를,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7장 말씀은 어제 그 6장 14절부터 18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다. 그래서 빛과 어둠이 같이 하지 못하고 또 의와 불법이 같이 하지 못하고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같이 할 수 없다 하는 말씀을 드렸죠. 그 말씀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그래서 7장 1절에 보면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자, 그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다시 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적극적인 삶의 의무를 이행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여러분, 성전은 하나님을 모시는 곳이에요. 하나님이 거룩하시듯이 우리도 거룩하기 위한 삶을 적극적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그랬지요. 여러분, 유혹이 몸으로는 오고 정신은 안 오고, 반대로 정신으로만 유혹이 오고 몸은 유혹이 안 오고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어떤 그 하나님의 성전을 훼손하게 하는 그런 유혹들, 미혹들은 보면 몸과 마음이 같이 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육과 영을 온갖 더러운 것에서 함께 깨끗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전인적인 거라고 그러죠. 몸과 마음, 정신 함께 가는 것을 전인적이라고 하는데, 이 전인적인 거룩함을 우리가 이루어야 한다는 것을 여기 7장 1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새로운 단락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2절부터 말씀을 보면 7장 2절부터 4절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좀 화해하고 좀 교회가 일치할 것을 요청하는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고린도 교회를 늘 얘기하다 보면 분파적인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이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분파로 나뉘어서 분쟁을 하고 있던 교회였기 때문에 이 교회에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관용과 화해지요. 그래서 바울은 6장 11절부터 13절에서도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좀 마음을 넓혀라. 그렇게 옹졸하게 담벼락 쌓고 그렇게 분열하지 말고 좀 마음을 넓혀라. 그 얘기를 하죠. 왜 그러냐면 교인들은요, 여기 3절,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고자 함이라.
교회는, 이 하나님의 공동체는 죽으면 같이 죽는 거고요, 살면 같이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화해해야 되고 일치가 필요한 공동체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 고린도 후서를 쓰게 된 이유를 1장을 할 때, 꽤 오래전인데 말씀을 드렸습니다. 1장을 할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고린도 전서가 고린도 교회가 겪고 있는 이 실제적인 문제점들을 고쳐주기 위해서 쓰신 편지였다면, 고린도 후서는 디모데 후서와 더불어서 사도 바울이 자기 개인적인 이야기를 많이 한 편지라. 특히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 시비를 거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서 주님의 사도가 되었는지를 변증하는 말씀을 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는 그런데 뭐 바울파, 아볼로파, 베드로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나뉘어서 다툼도 있었지만 또 어떤 분파가 있었냐면, 바울이 갖고 있는 사도권에 대해서 바울의 사도권이 인정을 하는 측이 있었고 바울의 사도권을 인정하지 않는 측이 또 있었어요. 그래서 이 바울을 가운데 놓고도 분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죽고 함께 살 관계이기 때문에 좀 화해하고 좀 일치하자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부터 어떤 오해를 받았느냐면, 그 사도 바울이 좀 공정하지 않다. 우리 교회가 겪고 있는 이 분열상에 대해서 바울이 어느 한쪽에 편중된 게 아니냐, 아니면 그들의 신앙생활을 지도하는 것에 너무 우리와 상관이 없는 지도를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그 모습들을 갖고 있었어요. 바울이 공정하지 않다 하는 마음이 있었고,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뭐 고린도 시민이고 또 이방인 그리스 사람들이라고 해도 이 사람들이 갖고 있던, 교회에 들어온 사람들이 갖고 있던 근본적 생각 속에는 율법이라는 게 있어요. 율법. 유대인이 아니어도 우리 기독교 이 그리스도인 공동체라는 게 어떤 율법으로부터 왔나 보다 해서 율법을 맹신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 율법을 파괴하는 사람 같다, 그런 그 오해도 있었습니다. 그 율법이 파괴되면 백성들에게 해를 끼치는 것이 아닌가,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또 헌금을 명목으로 해서 예물을 좀 착취해가는 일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오해도 있었어요. 2절 말씀에 보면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그 말씀을 했는데 이게 그거에 대한 답변이에요. 바울이 우리가 걷어준 비용을 그거 좀 남용하는 거 아닌가? 오용하는 거 아닌가? 이런 오해들도 있었어요.
이런 오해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내가 당신들을 정죄하기 위해서 그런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라는 공동체는 자꾸 무슨 핑계를 대서 나누고 쪼개고 그럴 공동체가 아니라 언제나 화해하고 일치하는 교회 공동체로 가야 한다는 것을 바로 여기 그래서 2절부터 4절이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4절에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이 말씀이 그래서 나와요. 그래서 서로에게 좀 기쁨이 되는 삶, 서로에게 신앙의 격려가 되는 삶, 서로의 약한 부분을 서로 격려해서 신앙을 세워가는 공동체가 되도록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5절부터 16절인데 그 화해가 주는 기쁨이 있기 때문에 일치하고 화해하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를 다시 방문하기를 희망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나 여러 가지 난관들이 있어서 막상 마음먹은 것 같지 않게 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마게도니아까지 왔어요. 그리스 반도의 북쪽까지 왔는데 남쪽으로 좀 더 내려가면 아덴을 거쳐서 이 펠로폰네소스 아가야 지방에 있는 고린도 교회를 갈 수 있는데 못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게도니아까지 왔는데도 거기서 육체가 편하지 못했다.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는 중에 있다. 지금 거기까지 갈 수 있는 영적 여력이 없었던 거예요. 하지만 본인이 직접 가지는 못하지만 디도를 통해서 고린도 상황이 그나마 조금씩 호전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나는 좀 기쁘다, 그 얘기를 해요. 2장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걱정하는 편지를 고린도 교회에 썼단 말이에요. 이걸 눈물의 편지인데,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편지를 쓰면서 또 내가 보낸 편지 때문에 고린도 교회가 또 분란에 빠지는 거 아닌가? 더 깊은 수렁에 빠지는 게 아닌가? 사실은 그런 걱정을 하면서 이 편지를 썼다고요.
그런데 디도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 상황을 들어보니 그 편지를 받고 그래도 다행히 고린도 교회가 조금씩 조금씩 화해하고 호전되고 있다 하는 소식을 듣는다는 거예요. 9절 말씀에 보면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이 조금 근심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면서 회개에 이르고 있다 하는 이 편지를, 이 소식을 디도를 통해서 듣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기뻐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9절부터 11절에 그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근심에 빠뜨렸다 했는데 이 근심은 바울이 인간적인 걱정을 그들에게 끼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던져준 거예요. 어떤 근심? 회개에 이르게 하는 근심. 사도 베드로가 회중들에게 복음을 전하니까 회개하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와서 묻지요. 요한에게 와서 묻지요. 형제들아, 이제 우리가 어찌할꼬? 복음을 듣고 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자신들이 죄인이라는 것 깨닫잖아요. 그러면 먼저 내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이것부터 나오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편지를 받고 이런 일말의 회개 운동이 일어나서 바울이 심각한 근심에 들었었다가 이제는 회복되는 그런 기쁨을 내가 지금 누리고 있다. 이런 그 위로의 이야기도 바울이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마음을 조금 목회자의 마음에서 이해를 해보자면 바울의 기쁨이 무엇이었을까요? 교회가 부흥하고 성도들이 평안하고 질병이 치유를 받고 이런 것들이 큰 기쁨이었을까요? 맞습니다. 물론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도 큰 기쁨의 내용들이죠. 그러나 바울의 이 편지를 기준으로 하면 목자의 마음에서 더 큰 기쁨이 뭐냐면 내가 목회했던 그 교회 성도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것은 목자만의 기쁨이 아니고 궁극적으로는 누구의 기쁨이냐? 하나님의 기쁨인 거예요. 누가복음 10장을 보면 잃어버린 아들이 돌아와 아버지에게 회개하고 다시 자녀가 되지 않습니까? 신분을 회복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아버지의 기쁨인데 신앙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기쁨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16절에 마지막 이렇게 말씀하지요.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이 고린도 전서 후서를 계속해서 보면 참 하나도 신뢰할 구석이 보이지 않아요. 그냥 오로지 야단칠 거리밖에 생기지 않아요. 달려가서 당장 벌 주고 매를 때리고 싶은 그런 마음을 일으키는 교회였지 않습니까? 그래도 보낸 이 먼저 번에 보낸 편지로 인해서 조금씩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있다는 소식을 디도를 통해서 들으니까 이제 기쁨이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완벽한 의인의 삶을 살아낼 수 없어요. 누구도 의인이 될 수 없어요. 그렇다면 의인이 될 수 없다는 그 반대편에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회개하고 돌아올 때 내가 살고 교회가 살고 세상이 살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신앙을 가지고 우리의 그 신앙을 하나님과 신뢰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죽어 지옥불에 떨어질 그런 불쌍한 죄인에 불과했지만 주님께서 회개하고 돌아온 자들에게 하늘의 생명을 더하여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었던 부끄러운 죄들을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교회가 또 혹여 깊은 근심에 빠지게 한 것은 아닌지, 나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 것은 아닌지, 내가 사람과의 공동체 속에서 분열과 분란을 일으키는 모습은 아니었는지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하나님 앞에서 심령과 육신과 정신이 건강하여 항상 하나님의 공동체를 더불어 세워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북교회가 회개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 구원하는 생명을 살리는 믿음의 공동체로 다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을 들으시고 연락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이를 치유하여 주시옵시고 가정에 갖고 있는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제목들이 형통하게 응답되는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